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실전 투입 이틀 만에 산산조각, 중국만 믿었다가 대참사, 150대 계약 전부 백지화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6년 1월 21일 밀리터리 정지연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실전 투입 이틀 만에 산산조각 나다니, 중국만 믿었다가 대참사 때문에 150대 계약 전부 백지화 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캄보디아 국경 교전 중 포신 폭발 VT-4 중국 새로운 전차의 내구성이 서방 전차의 절반 수준으로 한국 K2 동남아 방산시장 교두보를 중국 VT-4 폭발 사고로서 게티 이미지 뱅크가 운용하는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 분쟁에서 중국산 VT-4 전차가 포신 폭발 사고를 일으키며 중국 무기체계의 신뢰성에 균열이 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교전 중 승무원이 탑승한 전차의 125mm 주포가 파열되면서 사격 통제 장치와 레이저 정보 시스템이 함께 손상됐고 전차는 전부 불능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태국 육군은 원인 조사에 착수했지만 이미 태국군 내부에서는 중국산 장비에 대한 불신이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포신 수명 500발, 서방 절반에도 못 미쳐 중국 VT-4 폭발 사고로 온라인 커뮤니티 VT-4의 125mm 활강포는 중국이 1980년대 기술로 국산화한 포입니다. 태국은 교범상 포신 수명이 500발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한국 KI-A1 전차에서 사용하는 120mm 활강포는 1200발 수준의 수명을 보유하고 있어 VT-4는 서방 전차 대비 절반에도 못 미치지 못하는 내구성을 갖춘 셈입니다. 이번 사고가 난 전차는 이틀간 약 200발을 발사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이론상 500발 이상 사격이 가능한 설계 수명을 고려하면 지나치게 조기에 포신이 파열된 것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포신 자체의 품질 문제나 야금학적 결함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제조 과정의 열처리 하자나 재료 열량을 사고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기도 했습니다. 어떻든 중국은 문제가 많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